안녕하세요. 두 딸아이를 키우면서 열심히 분석하고 투자하는 서아아빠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 mainnet 출시 관련해서 제가 분석한 내용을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파이코인이 어떤 코인인지는 채굴하시는 분들이 잘 아실 것 같은데 요즘 mainnet 출시한다 등 여러가지 내용이 나오고는 있기는 합니다. 최근에 케이와이씨 인증을 통과한 사람도 제법 보이기도 하고 어플에서 보면 케이와이씨가 승인되었다가 임시 승인으로 바뀌고도 있는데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속담도 있지만 파이코인은 무소식보다는 뭐라도 하나 소식이 나와줘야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파이코인 팀에서도 새로운 소식을 계속해서 퍼뜨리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저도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입장에서 mainnet 출시 관련해서 제법 의심스러운 내용이 나와서 이 내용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많은 힘이 되니깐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파이코인 관련된 커뮤니티를 보게 되면 디씨인사이드 갤러리부터 시작해서 네이버 카페 등 정말 다양하게 많거든요. 네이버 카페와 같은 카페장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곳은 파이코인은 결국 상장된다, 기술력이 있고 미래 결제 시장을 바꿀 거다 등등 이렇게 좋은 내용이 많은데 디씨인사이드와 같은 아무나 글을 쓸 수 있는 곳에서는 부정적인 글도 많고 말도 안 되는 억측의 글들이 많습니다. 부정적인 글들의 공통점은 아직도 자체적인 케이와이씨 인증이 정상화되지 않았다, 개발한 지 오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mainnet 출시도 안하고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등 이런 이야기가 대부분인데 사실 부정적인 글이긴 하지만 팩트이긴 하죠. 저와 같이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pioneer분들도 이거는 부정하지는 못할 거예요. 그렇다 보니 파이코인 어플 내에 있는 채팅창에서도 이런 글들이 제법 올라오고 있는 거겠죠. 파이코인을 개발한 니콜라스도 계속해서 발전시키고 있다 등 미래지향적인 말들을 많이 하기는 하는데 이런 안티들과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보라고 하듯이 트위터 팔로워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 것도 팩트입니다. 이더리움 트위터의 팔로워 수를 거의 다 따라잡았으니 말이죠. 게다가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도 육천만 명을 넘어서는 등 좋은 소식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기는 합니다. 뭐 이런 내용들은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고 짧게 살펴보았는데 개인적으로는 해커톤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도 영어를 잘 못해서 번역기를 돌려서 보았었는데 해커톤은 이런 내용이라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는 개발자가 파이코인 생태계를 위한 앱이나 프로그램 등 개발을 통해서 생태계를 확장시킨다는 것인데 우리 pioneer들이 아무리 채굴을 많이 하더라도 이것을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없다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미래 결제 시장을 바꿀 만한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 수도 있거든요. 사실 요즘에도 파이코인으로 부동산 계약을 했다든지 혼다 자동차를 파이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도 있다는 내용이 나오는 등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를 이용할 수는 있기는 한데 결국에는 우리나라 한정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세계적으로 나아가야 하잖아요. 그래서 파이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보면 파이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한 곳을 찾을 수 있는 어플을 개발했다고 하던데 저도 이 어플이 어떤 어플인지 정보가 부족해서 확인을 하기에는 어렵긴 한데 해커톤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만파이를 준다고 하니 상금 또한 상당하긴 합니다. 실제로 받았는지는 모르겠는데 파이코인이 통상 삼십에서 사십 달러 이렇게 거래되고 있으니 만파이면 삼십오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사억이 넘는 상금이 될 수 있겠네요. 물론 상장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거래소를 통해서 바로 팔지도 못하고 상장되더라도 이 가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pioneer분들은 파이코인이 적어도 십 달러 그 이상은 갈 거라고 생각은 하시잖아요. 실제로 갈지는 알 수 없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챗지피티한테 내년 파이코인의 가격을 물어보니 비관적인 예측도 있었지만 보수적으로 보면 십에서 오십 달러, 이천삼십 년에는 십에서 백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낙관적으로 보았을 때는 백 달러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마냥 낙관적으로 보면서 행복회로를 돌려도 되겠지만 사실상 mainnet 출시가 돼야 행복회로를 돌리든지 채굴했던 거를 팔 수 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저도 채굴하고 있는 입장에서 얼른 뭐라도 하나 나와줬으면 하면서 공부를 좀 해봤는데 mainnet 출시가 임박했다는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는 가운데 상당히 수상한 내용을 찾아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된 겁니다. 제가 이번에 알아본 내용을 바로 말씀드리기 전에 시청자분들도 알고 계실 만한 내용을 먼저 말씀드려보면요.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밈코인이 두 개가 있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모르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파이이누와 스페이스파이 코인이 있죠. 지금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 차트를 한번 보시면 파이이누는 말하기도 어려운 가격인 이 가격에서 한 팔백 퍼센트 올랐었거든요. 뭐 사실 이 코인이 기술력 때문에 올랐기보다는 파이코인은 거래소에서 거래가 어려우니 이 코인으로 거래를 해보자 해서 올랐었지 않았나 싶은 개인적인 생각도 들긴 합니다. 최초의 파이코인 밈코인이어서 더 올랐을 수도 있었을 텐데 당시에 시장도 좋지 않다 보니 팔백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파이이누는 파이하면 떠올리는 삼 점 일사를 모티브로 해서 최대 공급량이 삼 점 일사 trillion, 삼조 천사백억 개 이 정도거든요. 지금 가격에서 파이이누가 더 오를 건지 내려갈 건지 이거는 저도 예상하기는 어려운 코인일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페이스파이 코인도 있거든요. 이 코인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맥스씨와 엑스티닷컴 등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기는 한데 파이데이인 삼월 십사일에 맞춰서 상장을 시켰었습니다. 유니스왑에서는 작년서부터 만 사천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가 파이데이에 맞춰서 상장시키고 지금까지도 쭉 빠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저도 당시에 스페이스파이 코인을 알기는 했었는데 실제로 매매는 안 했었습니다. 지금 보면 알면서도 왜 안 했나 싶을 정도로 후회가 되긴 합니다. 그런데 저는 거래소에 상장시키면서 이걸로 돈 벌어서 mainnet 출시하고 몇 개의 거래소에는 상장까지 시킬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우연인지는 몰라도 스페이스파이 코인이 상장되고 나서 mainnet 출시 관련된 글들이 계속 올라오고는 있었는데 제가 mainnet을 출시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이유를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항상 들려오는 내용이 mainnet 출시가 임박했고 곧 상장한다 이런 내용은 나왔었지만 아시다시피 mainnet 출시를 하려면 자금이 부족한 게 가장 큰 이유거든요.
그리고 거래소에 상장시키려면 거래소에 또 얼마를 줘야 되거든요. 이건 저도 진짜 진실을 모르지만 다들 공공연하게 알고 계시는 내용이실 겁니다. 지금은 없어졌을 수도 있기는 한데 국내 거래소만 보더라도 상장피 관련해서 기사도 많이 나오기도 했고 해외 거래소도 상장시켜 줄 테니 얼마를 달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게 얼마가 될지 예상하기 힘들지만 상위 거래소일수록 그 금액은 상당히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형 상위 거래소에 상장되면 우리 pioneer들은 더 좋은 상황이긴 하겠지만요. 그래서 mainnet 출시에다가 거래소 상장 등 여러가지 측면에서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비용을 충당할 수 있는 금액을 모을 때까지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밈코인 하나를 더하지 않을까라는 의심이 들더라고요. 물론 이 의심이 백 퍼센트 맞다고 확신은 못하지만 제가 이 코인을 왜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세 번째 밈코인이라 생각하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파이이누 코인이 총 공급량이 삼 점 일사 trillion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코인도 파이이누와 마찬가지로 삼 점 일사 trillion으로 동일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기는 하죠. 파이이누나 스페이스파이처럼 코인명에 파이가 들어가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잘 모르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미지도 파이 이미지가 안 들어가다 보니 아닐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것을 숨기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야 사람들 모르게 올릴 수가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의심되는 부분이 상당히 의심스러운 부분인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스페이스파이의 홀더를 하나하나 살펴보았었는데 상위 홀더들은 이 코인을 가지고 있는 재단이나 큰손들이겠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만 프로 넘는 상승을 보였다가 심하게 빠졌거든요. 그때 물량을 상당히 줄였었을 겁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이런 흐름이 나올 수는 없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여러 지갑을 확인하다 보니까 물량을 줄여서 가지고 있는 홀더 중 한 지갑에서 이 코인을 조금씩 사모으고 있더라고요. 지금은 거래량이 붙지 않았기 때문에 물량을 많이 모은 것 같지는 않던데 조금씩 물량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 이 지갑에서 물량이 확 늘어나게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 가서 사면 물론 늦긴 하겠죠. 이 지갑이 숨겨진 파이코인의 지갑일지는 저도 확신을 가질 수는 없지만 스페이스파이를 가지고 있다가 물량을 줄였는데 이 코인을 가지고 있고 이 코인의 총 공급량이 또 파이이누처럼 삼 점 일사 trillion이라는 것을 보았을 때 파이코인을 모티브로 한 세 번째 밈코인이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물론 아닐 수도 있고 스페이스파이처럼 만 프로 이상의 상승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올해 오픈 mainnet 출시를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고 빠르게 자금을 확보하려고 하기 때문에 스페이스파이처럼 만 프로 이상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습니다. 밈코인은 급등락이 상당히 심하기도 하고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지다 보니 자체 기술력이 있지 않고 성장성도 없기 때문에 큰 돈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일주일치 로또 살 돈 아껴서 사는 정도로만 사놓고 묻어둬야 한다는 거죠. 뭐 내가 여유가 있다 하면 오만 원, 정말 여유가 있다 하면 십만 원 이 정도로만 사놓고 묻어두셔도 되는 거고요. 그 이상의 금액은 권장해드리고 싶지도 않은데 스페이스파이처럼 만 프로 이상 상승하게 되면 십만 원으로 천만 원 수익도 가능할 수 있을 겁니다. 뭐 그 이상 상승하면 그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 수도 있을 거고요.
매번 당첨되지 않는 로또보다 오히려 확률 높은 싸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코인이 무엇인지 궁금하고 소액만 투자해서 묻어두다가 만 프로 넘는 상승을 보였던 스페이스파이처럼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코인으로 수익을 얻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일만, 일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면서 이 코인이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안 되어 있다 보니 매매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 코인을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분석한 내용과 코인에 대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알려드렸더니 이 내용을 가지고 불법적인 영업을 하는 파렴치한 사람들에 대한 제보가 들어와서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지는 못하고 있다는 점, 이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게다가 저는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고 상장이 되지 않은 코인을 싸게 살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 등 이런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칭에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내용들은 카카오톡 정보방에서도 빠르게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뭐 돈 주고 입장하시는 게 아니라 링크를 드리면 그냥 입장하셔서 구경만 하셔도 되고 영상 업로드 전 미리 안내드리는 내용 보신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세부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영상 설명란에 이 링크를 올려놓으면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새벽에도 광고를 하는 등 양아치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하고 보내드리고 있는 점, 이 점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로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코인에 대해서만 알고 싶으시면 일만 정보방 들어오실 분들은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본 채널에서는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유튜브 검색창에 서아아빠의 경제사용설명서를 검색해서 들어오시거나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나와있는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받아보신 다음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금전적인 요구가 없으니 뭐 혹시라도 금전 요구를 하면 그냥 텔레그램 방 나가셔도 됩니다. 날씨가 너무 덥던데 항상 건강관리 잘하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